이 시간 다 함께 찬송가 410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410장 내 맘에 한 노래 있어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맘에 한 노래 있어 나 즐겁게 늘 부르네. 이 노래를 부를 때 큰 평화 임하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주 십자가 지심으로 날 구원해 주셨으며 주 예수님 고난받아 나 평화 누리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나 주님께 영광 돌려 참 평화가 넘치도다. 주 하나님 은혜로서 이 평화 누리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이 평화를 얻으려고 주 앞으로 나아갈 때 주 예수님 우리에게 이 평화 주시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아멘. 역대상 25장 1절부터 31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역대상 25장 1절부터 31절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다윗이 군대 지휘관들과 더불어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자손 중에서 구별하여 섬기게 하되 수금과 비파와 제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게 하였으니 그 직무대로 일하는 자의 수효는 이러하니라. 아삽의 아들들은 삭굴과 요셉과 느다냐와 아사렐라니 이 아삽의 아들들이 아삽의 지휘 아래 왕의 명령을 따라 신령한 노래를 하며 여두둔에게 이르러서는 그의 아들들 그달리야와 스리와 여사야와 시므이와 하사뱌와 맛디디야 여섯 사람이니 그의 아버지 여두둔의 지휘 아래 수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며 여호와께 감사하며 찬양하며 헤만에게 이르러는 그의 아들들 북기야와 맛다냐와 웃시엘과 스브엘과 여리못과 하나냐와 하나니와 엘리아다와 깃달디와 로맘디에셀과 요스브가사와 말로디와 호딜과 마하시옷이라. 이는 다 헤만의 아들들이니 나팔을 부는 자들이며 헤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왕의 선견자라. 하나님이 헤만에게 14 아들과 세 딸을 주셨더라. 이들이 다 그들의 아버지의 지휘 아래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아 여호와의 전에서 노래하여 하나님의 전을 섬겼으며 아삽과 여두둔과 헤만은 왕의 지휘 아래 있었으니 그들과 모든 형제 곧 여호와 찬송하기를 배워 익숙한 자의 수효가 288명이라. 이 무리의 큰 자나 작은 자나 스승이나 제자를 막론하고 다같이 제비 뽑아 직임을 얻었으니 첫째로 제비 뽑힌 자는 아삽의 아들 중 요셉이요 둘째는 그달리야이니 그와 그의 형제들과 아들들 12명이요 셋째는 삭굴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넷째는 이스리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다섯째는 느다냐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여섯째는 북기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일곱째는 여사렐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여덟째는 여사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아홉째는 맛다냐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열째는 시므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열한째는 아사렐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열두째는 하사뱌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열셋째는 수바엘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열넷째는 맛디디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열다섯째는 여레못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열여섯째는 하나냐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열일곱째는 요스브가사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열여덟째는 하나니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열아홉째는 말로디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스무째는 엘리아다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스물한째는 호딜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스물두째는 깃달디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스물셋째는 마하시옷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스물넷째는 로맘디에셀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었더라. 아멘. 오늘 새벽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평화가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다윗이 성전 건축을 준비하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그 과정으로 성전에서 일하게 될 일꾼들을 선발하는 내용을 계속해서 보고 있습니다. 앞서서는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구성하는 내용을 보았고, 이어지는 오늘 말씀에서는 레위인으로 꾸려진 찬양단의 명단을 볼 수 있습니다. 또 뒤이어 나올 내용에서는 성전 문지기와 군사들도 언급됩니다. 이렇게 역대기서에서는 성전에서 봉사하는 이들에 대해서 길게 설명하면서 하나님께 집중하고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겨야 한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레위인 찬양단에 대해 언급하는데 이미 역대상 6장에서 이들에 대한 소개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두 본문에서 집중하는 것이 다릅니다. 6장에서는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조상에 대해 다루었다면 오늘 말씀에서는 이들의 자손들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6장에서는 이 세 사람의 가문이 모두 레위 지파에 속했음을 강조했다면 오늘 말씀에서는 이들의 후손들로 이루어진 찬양단이 어떻게 구성되었는지를 보여줍니다. 1절의 말씀을 보면 다윗이 군대 장관들과 관여해서 찬양단을 꾸렸다는 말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이 군대 장관들이라는 말은 일반적인 뜻으로 보면 안 되고 레위인으로서 성막의 제사를 주관하는 제사장들과 레위인 족장들인 것으로 보아야 합니다. 곧 예배의 지도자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다윗은 이 일을 계획하고 혼자서 레위인 찬양단을 선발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신 제사장들과 레위인 족장들과 협의해서 구성을 했던 것입니다. 그 선발된 이들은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자손들인데 이 세 사람은 각각 게르손, 그핫, 므라리 가문에 속한 자들이었고 다윗이 임명한 3대 악사였습니다. 다윗이 이 세 명을 중심으로 찬양단을 조직한 때는 전에 언약궤를 오베데돔의 집에서 가져왔을 때입니다. 그때 다윗은 언약궤를 옮긴 사실에 감격하면서 온 백성과 함께 잔치를 열고 찬양하기 위해 이들을 중심으로 찬양단을 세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다윗이 찬양단을 세운 것은 앞으로 성전 건축을 할 것에 대비해서 세웠던 일입니다. 다윗 왕이 레위인 찬양단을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자손들에게 역할을 주어서 성전에서 여러 악기를 연주하고 신령한 노래를 하도록 했습니다. 이들이 다루는 악기는 수금과 비파와 제금인데 이스라엘에서 보편적으로 쓰던 악기이고 또 이 당시에 종교 의식을 할 때 이것들을 연주하는 것이 인정되었습니다. 수금은 보통 축제 때 쓰였고 예배와 하나님의 말씀을 돕는 악기로 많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비파는 수금보다 큰 하프 같은 악기로 선지자들이 연주하고 또 예배 때도 사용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금은 심벌즈와 같은 것으로 언약궤를 가져오는 때처럼 거룩한 행사 때 사용되었습니다. 레위인 찬양단은 수금과 비파와 제금으로 연주하고 또 신령한 노래까지 불렀다고 합니다. 노래하는 이들은 그냥 단순한 노래를 부른 것이 아니라 선지자들의 예언 같은 신령한 노래를 부른 것입니다.
2절부터 31절의 말씀에서는 레위인 찬양단의 명단이 소개됩니다. 아삽의 아들들은 찬양단에서 아삽의 지도 아래에서 왕의 명령을 따라 노래를 합니다. 여두둔의 아들들은 여두둔의 지도 아래에서 수금을 치며 하나님께 찬양했다고 합니다. 또 헤만의 아들들은 3절에서 14명이 소개되고 그들은 모두 나팔을 부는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헤만에게 많은 자녀를 주셨고 그 중에 아들들은 모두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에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헤만은 5절 후반절에 나온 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왕의 선견자라고 언급됩니다. 아삽과 여두둔과는 다르게 헤만은 성전 찬양단의 지휘자 역할도 하고 또 다윗과 솔로몬 시대까지 중요한 사안에서 왕에게 조언을 하는 역할까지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아삽과 여두둔과 헤만의 아들들은 모두 그들의 아버지의 지도 아래에서 역할을 수행하며 하나님께 찬양했습니다. 또 아삽과 여두둔과 헤만은 왕의 지휘 아래에 있었다고 언급합니다. 찬양단이 이렇게 위계 질서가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6절까지의 말씀에서 우리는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자손들이 찬양단에서 어떤 역할을 했는지를 보았습니다. 이제 뒤이어 나오는 말씀에서 성전 찬양단의 조직에 대해 알아볼 수 있습니다. 찬양단의 대표들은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이고 찬양단의 수는 288명입니다. 이 찬양단이 뽑히는 방법도 가문의 세력에 관계없이 공평하게 제비뽑기로 세워졌습니다. 제비뽑기로 뽑았기 때문에 능력이 좋은 자나 적은 자, 또 가르치는 자나 배우는 자가 모두 상관없이 선발되었습니다. 이렇게 동등한 자격으로 뽑히고 뽑힌 순서에 따라 찬양단에서의 역할이 정해지고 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찬양단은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 훈련받은 자들로 찬양하는 일에 익숙해진 이들이었습니다. 9절부터 22절까지는 레위인의 세 가문, 아삽과 여두둔과 헤만의 아들들이 차례대로 돌아가며 언급됩니다. 하지만 23절부터 끝까지는 헤만의 아들들과 가족들만 언급됩니다. 이것은 아삽의 아들은 4명이고 여두둔의 아들은 6명인데 헤만의 아들들은 14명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많은 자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각 절마다 마지막 부분에 총 12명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각 절에 나오는 이들까지 합해서 총 12명이었다는 말로 이해해야 합니다. 그래서 총 288명이 되는 것입니다.
제비뽑기로 공정한 과정을 통해 선발된 레위인 찬양단에 대한 소개가 끝이 납니다. 다윗이 솔로몬 시대에 이어질 성전을 위해 재료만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서 할 예배까지도 생각해서 사람들도 준비하고 정비하는 노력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제비뽑기로 하나님의 일을 할 일꾼들이 세워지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이들, 또 우리들은 오늘 말씀을 통해 노래하며 하나님을 섬겨야 함을 기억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노래를 하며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찬양이 하나님께 드려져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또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늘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으로 가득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찬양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사랑, 그리고 앞으로 또 우리에게 주실 복을 바라보며 언제나 주님을 찬양하는 매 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시고 하나님께 나아옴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다윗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들을 제비뽑기로 세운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찬양할 준비를 하며 마음 다한 찬양을 드려야 함을 깨닫습니다. 주님께서 이미 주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며 찬양하게 하시고 주님께서 또 앞으로 주실 복에 미리 감사하며 찬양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찬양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길 원하며 또 우리도 기쁨 가득한 매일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의 찬양과 예배를 기뻐 받아주시며 복과 은혜로 함께해 주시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가지고 오신 기도 제목으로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조심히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